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울산시에서 가장 비싼 지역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4타입 기준으로 보고 24년도 10건 이상 매매가 있는 지역으로서 24년도 평균 매매 금액이 높은 순으로 순서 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6월 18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중구 남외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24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4억 6,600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년도 4억 2,600 대비 9.56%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1년도에는 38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4억 7,100만 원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8.8건 거래 이루면서 3억 9천대, 21년도에는 월평균 3.2건 거래 이루면서 4억 7천대로 이렇게 보면 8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 보면 18.62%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4억 5천대, 23년도에는 4억 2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에 4억 6천대로 다시 반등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남구 야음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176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5억 3,100만 원대로 최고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 5억 2,800 대비보다 0.52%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46.8건 거래 이루면서 4억 2,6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 5억대, 22년도 5억 1천만 원대, 23년도 5억 2천대, 24년도 5억 3천대로 4년 연속해서 우상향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요 원인을 보면 번영로 하늘채 센트럴파크가 22년도 4월 달에 입주를 했습니다. 총 11개 동 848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3년도 6월 달에 총 7개 동 632세대가 더샵 번영 센트로가 입주를 했습니다. 신축 아파트 입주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평균 매매 금액이 올라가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남구 신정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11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5억 3,100만 원대로 23년도 5억 900만 원 대비 4.25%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대는 월평균 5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대, 21년대는 4억 4천대, 전년 대비 10.23%가 상승했는데 22년대는 4억 2천대로 전년 대비 4.91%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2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대로 전년 대비 20.16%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도 5억 3,100만 원대로 전년 대비 4.25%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23년도, 24년도 이렇게 상승하는 주요 원인을 보면 문수로 대공원 에일린의뜰이 23년도 4월 달에 입주를 했는데 5개 동 384세대가 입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울산 문수로 두산위브 더 제니스 주상복합이 22년도 4월 달에 256세대가 입주를 했습니다. 신축 아파트 입주함으로 인해서 23년도, 24년도 평균 매매 금액이 큰 폭으로 상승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중구 유곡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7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5억 3,500대로 전년 5억 700 대비 5.52%가 상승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21년도에는 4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6억 1,400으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는 월평균 25건 거래 이루면서 4억 7천대를 보였는데 21년도는 월평균 4건 거래 이루면서 6억 1천만 원대로 1억 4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8.02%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22년도에는 월평균 5.7건 거래 이루면서 5억 1천만 원대로 1억 정도가 급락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 15.52%가 하락했고 23년도에도 5억 선으로 전년 대비 2.2%가 하락하면서 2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졌는데 24년도에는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남구 옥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45건 거래 이루면서 5억 4,200대로 23년도 5억 2,400 대비 3.51% 상승한 수준으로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에는 월평균 24.6건 거래 이루면서 3억 6천대, 21년도에는 월평균 7.5건 거래 이루면서 4억 6천대로 1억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29.31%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4억 4천대로 전년 대비 4.59%로 조정받는 모습을 보였는데 23년도에 5억 2천으로 전년 대비 17.75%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도 3.51%가 상승하면서 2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북구 송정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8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4천대를 보였는데 23년도 5억 2천 대비 3.71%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21년도에는 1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6억 3,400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 월평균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9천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9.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3천대로 1억 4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9.41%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5억 5천대, 23년도에는 5억 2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졌는데 24년도에는 5억 4,800대로 반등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중구 약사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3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5억 5,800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년도 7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5억 700대를 보였는데 전년 대비 9.98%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1년도에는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8,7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대는 월평균 10.3건 거래 이루면서 4억 6천대를 보였는데 21년대는 월평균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8천대로 1억 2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7.28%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대는 5억 5천대, 23년대는 5억대로 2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에는 5억 5,800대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